안녕하세요, 녹차입니다. 아까 전에 이벤트 당첨 후기를 찍었고요. 이번에는 택배 후기인데 요거는 도안거래한 거예요. 제 생각에는 아마도 달빛이랑 도안거래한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다 뜯으려고 다 뜯는 게 아닌데 선불 4,000원 증납해줬고 3월 26일에 선불 4,000원 증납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되게 꼼꼼하게 테이프 마감까지 잘 해줬고요. 아, 뜯고 있어요. 뿅. 택봉 안에 비었고 이렇게 잘 왔습니다. 이게 도안 물품인 것 같고 이번에도 덤이 되게 두께가 완전 두꺼워요. 달빛이 쿠폰 일단 뜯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항상 발주도 너무 빠르고 배송도 빨라서 되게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줌세도 맡겨주는 것도 고마운데 달빛 쿠폰, 그다음에 판스들. 요건 달빛이 도안일 걸로 알고 있어요. 요거는 푸른이 도안, 요것도 푸른이 도안일 거예요. 카스에 다 반모를 한 사이고 이렇게 진짜 두꺼워요. 너무 고맙고 그 다음에 도안 물품을 보도록 할게요. 일단 슬기 언니. 제 생각엔 4멤버를 존재를 맡겼었는데 슬기 언니가 제일 잘 되지 않았나 싶어요. 아이고, 수영 언니.
순서가 왜 이렇게 됐었지? 이거는 승환 언니. 이 몇 장이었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요. 주연 언니. 아 맞아, 오늘 주연 언니 생일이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넘어가겠다. 제가 오늘 학교에서 어떤 일이 생겨가지고 진짜 완전 늦게 마쳤어요. 학원 갈 시간 다 돼가지고 학원이 6시 몇 분에 가는데 학원 갈 시간 다 돼가지고 맞춰가지고 아니 마친 게 아니라 집에 도착해가지고 막 스트레스 때문에 울고 하니까 엄마가 <laughs> 학원 안 가도 되냐고 하니까 안 가도 된다고 허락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집에 있긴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뭘 할까요? 라이브? 일단 지금은 도안거래 후기 영상이니까 이런 말은 넣어두고 달빛이 줌집 아껴줘서 너무 고맙고 항상 나랑 거래해줘서 너무 고마워. 배송도 빠르고 발주도 빠르고 돈도 진짜 너무 많이 항상 고마워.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거 잘 쓰도록 할게.